언니 있어.
어떻게 알았어? 예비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기가 막히게 찾았네 언니?
처음에 무서워. <laughs> 누구 있어? 무서워.
<laughs> 언니 무서웠어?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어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뭔 소리야 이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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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야 언니야. 아이, 아이 아직 안 끝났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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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몇 년 만에 만나는 줄 알겠다.
그니까 <laughs> 예비야, 언니 그렇게 보고 싶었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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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참나.
어쩔까 어쩔까. 아, 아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알겠어 알겠어. 이리 와 이리 와. 아이고, 나 콜라 샀는데 한 입 하실래요? <laughs> 아 뭔데? 아 이거 뭔데? 이거 콜라인데 뭔데? 아니 됐어. 아, 아 오케이.
이거 들으라고.
아, 아, 나 배려한 거 아니었어요? 오케이.
너 어저껜가 있었던 그 있지 막 오더니 넌가 싶어갖고 기억기억 하다가 지금 편의점 앞 문 앞에 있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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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야, 아니야, 개피야. 아니야.
어.
패딩을 입어서 넌가 싶어갖고 <laughs> 지금 여기서 못 떠나, 얘 지금.
어머, 어머, 어떡하면 좋아. 어, 애 한 번 놀리면 안 되겠다, 엄마. 애가 기억을 하네.
어, 어, 지금 여기 계속 서 있어. 가자고 이렇게 땡겨도 안 가고.
어.
야, 씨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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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영웅 보게.
아니 언니 있지도 않은 데서 언니를 뭘 그렇게 기다려? 어 뭐야 끝이야? 개피야? 개피야 언니 기다렸다며. 언니 기다렸다며. 어? 언니 기다렸다며 너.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. 아유 우리 개피 못 놀려 먹겠네. 언니 맨날 기다릴까봐. 알았어 알겠어. 아이고 가자 가자. 나오는 사람마다 막 다 인사해? 어?